나, 아직 나오긴 나온다. 헤, 드디어 한 마리 왔다. 자, 오늘은 이제 가덕도에 여기 왔습니다. 가덕도 두문방파제라고, 예전에 한번 와가지고 라이브 한번 했었죠. 지금 또 씨알이 좀 많이 커졌나 한번 보러 왔는데, 일단은 뭐 역시나 오니까 좀 잔잔하게 좋습니다. 조용하게. 오늘도 재미나게 또 갈치, 거의 요즘 시즌이 갈치가 잘 안 나와가지고 영 요즘 갈치 낚시가 해롭습니다. 참 다들 마음이 아플 텐데 일단 여기도 포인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도 여기서 열심히 한번 갈치 낚시 재미나게 한번 해봅시다. 오케이. 쭈빼기. 숭어가 <laughs> 숭어가 나오네. 숭어. <laughs> 나 있다, 나 있다. 깊이 떠가 있지. 좋다, 좋다. 아, 역시
싸웠다.
커나 2.5지. 아, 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
<laughs>
보고 있나?
저거는 조금 크네. 사랑해.
누구야?
무겁게가 멀리 한번 해보자. 8g 해가 멀리 한번 해보자. 큰 거 한 마리 나오면.
들어와.
드디어 왔어. 금방 그러면서 좀 바꾸니까 오네. 히트, 히트. 왔다.
아, 씨알 괜찮다. 아, 씨알 괜찮다. 씨알 괜찮다. 아. 오, 좋습니다. 아,
또 사이즈 봐.
씨알 좋다 이거. 와,
오, 사이즈 좋습니다.
씨알 좋습니다 이거.
어려운 걸 자꾸 헤맵니다, 내가.
어야, 와, 이거 무엇이고 이거. <laughs> 좋습니다. 아, 보자. 금방 그러면서 바꿨거든. 좀 무겁게. 그러니까 낫네. 약간 바닥에 있네, 큰 놈. 아, 또 씨알 좋다. 와, 씨알 좋습니다. 요런 것도 나오네. 요런 것도. 아직 나오긴 나온다.
이 살아있네. 에?
나이스. 또 가보자. 이거 굳어 붙네.
아니, 꽉꽉 얼어. 날이 추우니까 안 녹네.
그럴래.
왔다, 왔다, 왔다.
와, 바로 앞에서 왔네.
왔다 했잖아.
좋아, 좋아. 귀하다, 지금 귀하다. <laughs> 한 마리라도 찍어있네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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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, 오고, 오고. 아, 나이스. 아, 좋습니다. 봉고행에. 오케이, 오케이. 한 마리 한 마리 귀하다, 지금. 아, 바로 앞에서 히트 받았네. 아, 코 시려. <laughs> 오랜만에 밖에 나왔다. 밤에 나왔더만 코 시렵네. 와, 어찌 이런 일이. 벌써 이 날씨가 이렇게 춥단 말이가. 피딩 간다, 이제부터. 자, 라이트 켰습니다. 큰 거. 자, 요거 연결해 가지고 큰 라이트. 자, 피딩 한번 가봅시다.
정말 걸린 줄 알았어.
히트! 와사! 아, 드디어 한 마리 왔다. 좋습니다. <laughs> 봉고엠한테, 서울 사람한테 지금 죽는다네, 진짜. 자, 우리 서울 사람한테 지면 안 되겠지요. 자, 히트. 2대2 간다. <laughs> 거제 사람인데, 이거 서울 사람한테 지금 끝장난다, 진짜. 큰일 난다. 우리 진이도 화이팅. 산징도 화이팅. 올해 큰 것들이 안 나와갖고, 아.
또 집중한다 지금 일주일 하는 겁니다.
<laughs> 진짜가 큰일 났다, 씨. 빠져라, 빠져라. <laughs> 와, 끝까지 톡톡거리는 거 끝까지 바로 앞에서 땡겨. 약하네, 약해. 자, 한 마리가 소중하다, 지금. <laughs> 아, 우리 산징 TV 또 한 마리.
좋습니다. 아, 되겠네요. 와, 짝짝합니다. 딱.
좋습니다.
좋습니다.
<laughs> Good.
<laughs>
와, 어렵네, 어려워, 씨. 밑으로 내리면 되지. 살짝 내리. 근데 이게 바로 밑에는 수심이 낮아가지고. 좋아, 좋아, 좋아.
이런데, 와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
아이고야.
같이 외롭습니다. 그래, 잡았습니다.
나이스.
놓치지 않을 거예요.
쭈빼기. 자, 오늘 조금인데 뭐 이 정도 나왔는데, 예, 물때가 좀 좋아지면 물도 흐르고 하면, 예, 입질이 좀 올 건 같습니다. 하여튼 낚시 잘 하시는 분들 또 오셔가지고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많이는 안 나오네, 확실히 조금이라. 오케이, 요거는 그래도 좀 큰데. 자, 오늘 봉구형님, 우리 형수 봉자누님이 거의 뭐 한 1시간 가량을 청소를 했습니다. 쓰레기가 너무 많네. 정말로 요쪽에 이런데 깨끗하죠. 빗자루 가지고 쓰레기 청소 다 했습니다.
아니, 이 나라 법이 우리나라 사람들 못 지켜주면 우리라도 좀 지켜야 되는 거 아닌가?
우리 낚시인들 조금 마음을, 예, 가지고 온 쓰레기만 들고 가면은 참 좋은데, 예, 우리 쓰레기들 꼭 좀 치워주시고, 그래야 또 다음 사람들 와가지고 또 낚시를 할 수 있겠지요. 마을 사람들도 기분도 안 나쁘고, 예, 꼭 부탁드립니다. 예.
쭈빼기.
자, 우리 대여님입니다. 참치 김치찌개. 예, 조금 끓여놨습니다. 그래도. 아유. <laughs> 자, 요걸로 간단하게, 날이 추우니까 저녁도 못 먹고 점심도 못 먹고 저녁도 못 먹고 낚시했네. 자, 간단하게 조금만, 잘밤이니까 또 살찌니까 조금만 했는데 점점 늘어나노. <laughs> 추부가 배가 고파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참치 김치찌개랑 김치하고, 제가 또 양파 좋아해가지고 양파 김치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먹겠습니다. 추워가지고 와, 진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옷을 따뜻하게 입으세요. 진짜로 장난 아닙니다. 와. 저는 또 참치 김치찌개 좋아해가지고, 김치찌개를 좋아해가지고. 자, 우리 여러분들도 옷 따뜻하게 입고 감기 조심하시고 감기 안 걸리게 꼭 그렇게, 예, 단단히 준비하셔서 낚시하시기 바랍니다. 또 오늘도 즐겁게 또 낚시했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 얼굴이 너무 심각해서 <laughs> 얼굴 인사는 다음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안녕. 쭈빼기. 대현님 뭐고 서방님 오도 안 했는데 자고 있네. 와, 너무하네 진짜.